안녕하세요. 행운연금TV입니다. 오늘도 제 목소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고 천천히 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금호 흑호 푸른 호랑이 붉은 호랑이, 즉 특별한 빛깔을 가진 호랑이가 꿈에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특수한 색의 호랑이는 일반 호랑이보다 더 깊고 특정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빛의 종류에 따라 기회재물지혜 보호 변화의 강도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 꿈은 하나하나 세밀하게 해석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금빛, 검은빛, 푸른빛, 붉은빛을 품은 호랑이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장면 하나씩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1. 금빛 호랑이가 나타나는 꿈 기회의 문. 금호는 기회의 문, 재물의 흐름, 자신감의 회복, 방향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금빛은 풍요와 밝은 결과를 상징하기 때문에 금호가 꿈에 나타났다는 것은 내 삶에 들어오는 기운이 단단하고 넓게 빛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금호가 조용히 서 있었다면 기회가 이미 내 앞에 와 있다는 의미이고, 금빛이 강하게 빛났다면 그 기회는 예상보다 더 크게 다가옵니다. 금호는 내가 삶의 중심을 다시 잡을 때 또는 새로운 문이 열릴 때 자주 나타나는 상징입니다. 이 금호가 밝은 들판을 걸어가는 꿈. 금호가 걸어가고 있었다면 그건 움직이는 기회의 흐름입니다. 특히 들판이나 넓은 공간일수록 기회가 막힘없이 펼쳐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꿈 뒤에는 흔히 이런 변화가 이어집니다. 오래된 고민이 정리됨, 내가 하던 일의 흐름이 좋아짐, 기회가 한 번에 여러 개 오는 시기, 마음의 무거움이 가벼워짐. 금호의 발걸음이 가벼웠다면 변화가 순조롭고 평화롭게 진행됩니다. 3. 금호가 내 옆에 조용히 앉는 꿈. 금호가 곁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면 그건 기회와 안정이 동시에 들어오는 꿈입니다. 이 장면은 보통 삶의 중심이 다시 안정되고 우유부단하던 생각이 정리되는 시점에 나타납니다. 금호가 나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지금 내 선택 또는 계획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4. 검은 호랑이가 나오는 꿈 심층의 힘. 흑호는 내면의 힘, 문제 해결, 흐름의 정리, 고비의 통과를 의미합니다. 검은 빛은 깊은 에너지를 상징하는데 그건 위험이 아니라 내 안에 강한 힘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흑호가 나타났다는 것은 멀리 있던 문제들이 단단하게 정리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내가 감춰두었던 감정, 걱정, 불안이 천천히 사라지는 과정에서 흑호가 자주 나타납니다. 5. 검은 호랑이가 조용히 서 있는 꿈. 흑호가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면 그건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정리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꿈은 아래 흐름과 이어집니다. 오래된 걱정이 사라지는 시기, 내가 몰랐던 힘이 발휘됨, 문제 해결의 실마리, 긴장 완화, 마음의 재정비. 흑호는 몰아붙이는 상징이 아니라 지켜보며 중심을 잡아주는 상징에 가깝습니다. 6. 흑호가 내 앞에서 길을 막고 서 있는 꿈. 이 장면은 겁을 주지만 실제로는 잠시 멈춰 쉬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흑호가 길을 막아섰다면 내가 지금 지나치게 바쁘거나 마음이 지쳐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길을 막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조금만 쉬어라, 그래야 좋은 흐름으로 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잠시 멈추면 그 뒤 흐름이 더 빠르고 밝아집니다. 7. 푸른빛 호랑이가 나타나는 꿈 지혜와 회복. 푸른빛을 품은 호랑이는 지혜균형 회복 심리 안정을 상징합니다. 푸른빛은 물과 마음을 뜻하기 때문에 이 호랑이가 나타나는 순간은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푸른 호랑이는 내가 스스로를 돌보아야 할 시점에도 자주 나타납니다. 8. 푸른 호랑이가 내 몸을 감싸는 꿈. 푸른빛이 내 몸 주위를 감싸고 호랑이가 편안해 보였다면 그건 아예 회복의 꿈입니다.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짐, 몸의 피로 회복, 잠이 편안해지는 시기, 불안 감소, 관계 안정. 푸른 호랑이가 가까이 있었다면 그 회복의 흐름은 매우 빠르게 찾아옵니다. 9. 붉은 호랑이가 불빛 속에서 나타나는 꿈 변화와 전환. 적호는 변화 전환 용기 새로운 흐름의 상징입니다. 붉은 빛은 지치는 기운을 깨우고 새로운 움직임을 만드는 상징이기 때문에 이 꿈은 변화를 예고하는 장면입니다. 적호가 편안한 모습이었다면 그 변화는 좋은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10. 붉은 호랑이가 달리는 꿈. 적호가 빠르게 달리고 있었다면 그건 변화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뜻입니다. 이 시기는 마음속 깊은 결심이나 중요한 선택이 부드럽게 진행되는 흐름을 상징합니다. 붉은 호랑이는 막힌 일의 돌파구를 의미합니다. 11. 여러 색의 빛을 가진 호랑이가 나타나는 꿈. 금빛, 푸른빛, 혹은 검은빛, 붉은빛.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색이 섞여 보였다면 그건 기운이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움직인다는 신호입니다. 이 꿈은 종합적으로 기회, 회복, 정리, 새로운 흐름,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빛의 색이 조화롭게 섞여 있었다면 삶의 균형이 잡히는 시점입니다. 12. 특수 호랑이들이 함께 나타나는 꿈. 금호와 흑호가 함께 보이거나 푸른 호랑이와 금빛 호랑이가 같이 있었다면 그건 매우 큰 흐름이 들어오는 장면입니다. 이 꿈은 변화의 흐름, 회복 기회 세 가지가 동시에 열리는 시점에 등장합니다. 이 꿈 뒤에는 흔히 다음 변화가 찾아옵니다. 마음의 안정, 재물의 흐름 회복, 갈등 해소, 좋은 인연, 중요한 결정이 순조롭게 흘러감. 특수 호랑이가 여러 마리였을수록 기운의 양도 더 큽니다. 금빛 호랑이는 기회, 검은 호랑이는 정리와 안정, 푸른 호랑이는 회복, 붉은 호랑이는 변화와 용기를 의미합니다. 특수 호랑이가 꿈에 나타났다는 것은 삶의 흐름 전체가 조용히 바뀌고 있다는 강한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편안하고 더 밝고 더 안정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운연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